안녕하세요 여러분. 울트라 PC 엣지 최저가 특가 떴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LG전자의 2023 울트라 PC 엣지 16 라이젠5 라이젠 7000 시리즈입니다. 이 멋진 노트북을 보면 여러분의 지갑이 저절로 열릴 준비를 할 거예요. 왜냐고요? 네이버쇼핑 최저가가 865,990원인데 쿠팡에서는 특별한 가격으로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거든요. 자, 귀를 쫑긋 세워보세요. 쿠팡 특가는 단돈 779,830원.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눈이 잘못 본 게 아니에요. 무려 86,160원이나 저렴한 가격이에요. 이 정도면 거의 공짜나 다름없죠? 농담이에요. 크크. 하지만 진심으로 이 가격은 정말 놓치기 아까운 기회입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노트북의 매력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이 노트북은 차콜 그레이 색상으로 마치 고급 양복을 입은 듯한 세련된 외모를 자랑합니다. 256기가의 저장 공간과 16기가의 램을 탑재하고 있어 여러분의 모든 작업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죠. 윈도우 11 홈 에디션이 미리 설치되어 있어 박스를 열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무게는 겨우 1.6kg. 이 정도면 노트북이 아니라 노트깃털이라고 불러야 하지 않을까요? 16인치 대화면에 2560 곱하기 1600 해상도의 WQXGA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눈이 즐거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AMD 라이젠5 7000 시리즈 프로세서의 강력한 성능으로 어떤 작업도 거뜬히 해낼 수 있어요. 게다가 배터리 용량이 무려 72Wh나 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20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답니다. 마치 토끼처럼 쉬지 않고 달리는 노트북이라고나 할까요? 그리고 잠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기능을 빼먹을 뻔했네요. 바로 LG Glare Free 디스플레이예요. 이 기능 덕분에 햇빛이 강한 야외에서도 화면이 선명하게 보인다고 해요. 이제 카페 테라스에서 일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눈에 선하네요. 자, 이쯤에서 한 번 더 가격을 강조해볼까요? 779,830원. 이 가격에 이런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노트북을 살 수 있다니 정말 믿기지 않죠? 여러분, 이건 그냥 노트북을 사는 게 아니라 미래를 투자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쿠팡으로 달려가세요. 아, 물론 달려가지 마시고 클릭 한 번으로 편하게 주문하세요. 여러분의 생산성과 즐거움을 위해 LG전자 2023 울트라 PC 엣지 16을 선택하세요. 이 노트북과 함께라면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빛날 거예요. 자, 이제 주문 버튼을 누를 준비 되셨나요? 고민은 배송만 늦출 뿐이에요. 지금 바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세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